처인성, 고려 역사상 가장 빛나는 승전지. 고려시대 처인 부곡 일대의 교통로와 지리적 환경. 용인의 처인 부곡은 고려시대 수주, 고려시대 수원, 화성, 용인 지역을 관할하던 행정부에 속한 지역으로 일반 군현의 규모에 미치지 못하는 부곡 고리였다. 처인 부곡은 남쪽 평택 방면으로 나아가는 교통의 요충지였으며 신증 동국여지 승람에 의하면 처인성의 군창, 군량미를 보관하는 창고 있었던 것 기록되어 있다. 교통의 요지이면서 군창이 소재한 처인부곡은 군사적, 지리적으로 당연히 중요시되었다. 고려시대 여군 제도에 따르면 처인부곡은 광주도에 속하였는데 광주도는 남경, 용인, 죽산, 음성, 괴산, 문경에 이르는 길로 개경에서 광주 죽주를 거쳐 평택, 안성 방면이나 음죽, 청주 방면의 남쪽으로 이동하려면 반드시 거쳐야 하는 곳이었다. 따라서 처인 부곡의 치소성으로 여겨지는 처인성은 교통로는 물론 군창이었던 것으로 미루어 군사적 측면에서도 중요한 입지를 지니고 있었다. 여기는 처인성입니다. 몽고가 1차에서부터 6차까지 침입을 했는데요. 2차 침입 때는 1만 명을 데리고 우리 고려를 침입했습니다. 이때 여기에 매복하고 있던 김인후 승장과 처곡 주민들은 힘을 합해서 살리타를 사살하게 됩니다. 저 앞에 보이는 곳이 용인 남사 한숲시티이고요. 그 앞에 처인고등학교가 있고 그 옆에 한숲 물방울공원이라고 있는데요. 거기에 사장터가 있습니다. 낮은 구릉 지역이 있는데 그때 거기에 있던 살리타를 사살하게 됩니다. 몽고 사람들은 장수가 죽으면 바로 돌아가는 습성이 있습니다. 처인성 바로 앞에 처인성 역사교육관을 현재 짓고 있습니다. 고려시대 때 최고 장수라고 하면 김인후 승장을 이야기할 수 있고, 조선시대 최고 장수라고 하면 이순신 장군을 이야기할 수 있죠. 고려 정부는 김윤후에게 공을 치하하기 위하여 정삼품인 상장군에 제수하려 했으나 김윤후는 나는 싸울 때 활과 화살도 가지고 있지 않았는데 내가 어찌 그런 큰 상을 받겠는가 하고 고사하였다고 합니다. 이것은 김윤후 승장의 낮은 자세, 정직성, 처인 부국민을 위하는 그야말로 지도자적인 생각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처인성에서 많은 유물이 쏟아져 나왔는데요. 그 중에서도 처인성에서 발견된 유물 중 고려 도감이 있었는데요. 우리나라에서 출토된 단 두 점의 고려시대 칼 중 하나로 큰 가치를 지니고 있다고 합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은 처인성 역사교육관에 오셔서 김윤후 승장과 처인 부국민들의 정신을 이어받아서 세계 최강의 국가가 되었으면 합니다. 6800세대 용인 남사 한숲시티에 있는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학생들은 이러한 처인성의 좋은 정신을 받아서 세계적인 지도자가 많이 배출되리라 확실합니다.